예, 그리고 이제 미스트롯 3에 너무 빨리 하는 거 아니냐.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한 3년 정도 공부를 시킨 이후에 내가 보낼라 그랬습니다. 맞습니다. 김다현, 저 너무 좋아합니다. 그 김다현을 그렇게 만든 김다현의 아버지 김봉곤 저 존경합니다. 그보다 더 대단한 또 우리 김태현이. 저는 막 감동을 받습니다. 그 어린아이가 노래를 어떻게 그런 감성으로 부를 수 있을까? 그 원인을 찾아보니까 3살 때부터 국악 공부를 했답니다. 3살 때부터. 그러면 미미보다 한 살 어리니까 여러분 10년, 거진 10년 가까이. 김다현이는 12, 3년을 내공이 어마어마한 아이들입니다. 그리고 청순하고 청아하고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그 비어있는 그릇에 소리라는 정말 보석 같은 소리를 담았기 때문에 그 두 아이들이 천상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김다현이하고 김태현이하고 우리 미미를 비교하는데 비교하지 마세요. 우리 미미 못 따라갑니다. 아니 어떻게 1년, 그것도 외국에서, 한국도 아니고 이제 한 살입니다. 만 한 살 지났습니다. 우리 미미. 그러나 저 아버지가 맨땅에 헤딩해가지고 연극부터 시작해가 대한민국 최고 연기자상 받고 서울에 맨땅에 헤딩해가지고 스타덤에 올랐듯이 저는 도전하는 것 같이 아름다운 일이 없다 생각합니다. 도전을 무서워하지, 그 유퉁이가 아니고 도전을 무서워하면은 유퉁이 딸도 아닙니다. 나는 우리 미미 보고 그럽니다. I can do it. You can do it. We can do it. 그래서 내 옷에다가 전부 다 글을 씁니다. 왜? 혹시 우리 미미가 아빠 바지를 한번 봤을 때, 글 씁니다. 이거 다 써놨습니까 지금? 응? I can do it. You can do it. 어? Only my darling. 어? 미미. 미미송, 장지기장, 그리운 어머니, 다 써놨습니다. 보여드릴게요. 이거 봐보세요. 다 써놨습니다. 이렇게. 이 바지. 응? I can do it. 뭐, 어? 바지 이래 다 써놨어요. 왜? 우리 미미 보라고. 미미 보라고. 응? 미미송, 장지기장, 그리운 어머니, 응? 미미, 응? 유퉁, 응? 우리 미미. 네. 뭐, 잘 보이는지 몰라도. 예.
그렇게 하고 있는데 걱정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 미미는 경험보다 소중한 게 없거든요. 서울 갔다 온 놈하고 안 갔다 온 놈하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여러분. 코끼리 본 놈하고 안 본 놈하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인생 별거 아니거든. 별거 아닙니다. 해본 놈하고 안 해본 놈하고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여러분. 그럼요. 한국에서 지 아무리 잘 가르치는 영어 선생한테 백날 첫날 배우는 거하고 미국 가가지고 본토에서 본토 사람들하고 영어하는 거하고요. 여러분, 하늘과 땅 차이듯이 똑같습니다. 골프 치본 놈 안 치본 놈, 골프 안 치본 놈, 예, 골프장에 지게 짝대기 갖고 나타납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모르면 말하지 마라. 모르면 배우면 된다. 모르면 배우면 된다. 미스터트롯 3 빠르지요. 그리고 지금 주변에서 뭐 20만 명이 지원을 한다, 5만 명이 지원한다. 그건 아니고, 그건 아니고, 그 동네 뭐 이장, 구장들, 반장들 그럼 지원 다 하는 건데 그건 아니고, 내가 볼 때 한 10,000명 가까이는 지원을 하겠나. 근데 그래서 100명을 추리는데 손민채 언니 말대로 삼촌 미미는 스토리텔링이 있잖아. 아빠 찾아. 혼자 사는 아빠 찾아. 응? 늙고 병든 호래비 아빠 찾아서 바다를 건너온 아이입니다. 하늘을 날아서 온 아이입니다. 엄마는 가족이 많고 친척이 많고 우리 아빠는 나이도 많고 몸도 안 좋고. 나는 그 이야기를 가끔씩 내가 생각할 때마다 가슴이 먹먹해집니다. 그러면 우리 미미는 목적이 딱 하나였습니다. 외로운 아빠하고 살기 위해서, 병든 아빠 병들지 않게 하기 위해서, 혼자 있는 아빠 엔돌핀 팍팍 양념으로 고춧가루 뿌리듯이 치기 위해서 왔다는 겁니다. 지가 무슨 꿈이 있고 지가 무슨 미래를 알고. 지금 몇 살입니까? 미미 작년에 올 때 11살이었습니다. 만 11살. 이제 만 12살입니다. 저 어린 게 뭐 알겠습니까, 여러분? 모릅니다. 아직 압니다. 그냥 아빠를 사랑하고 아빠가 좋으니까. 아빠는 지밖에 모르는 걸 지가 알거든. 아빠는 지라 그러면 목숨 거는 걸 알거든. 아빠는 무조건 지한테 칭찬을 하는데 잘못했을 땐 아빠는 분명히 짚고 넘어가는 사람인 걸 알거든요. 그러니 아빠를 다 아니까 아빠한테 이기는 거야. 아빠 뭐 잘못했다 얘기하지. 바로 꼬랑지를 땅을 파가 묻어뿝니다. 꼬랑지 내리지를 안 합니다. 그냥 바로 바로 꽃게하고 삭 가지고 땅 파가 지 꼬랑지 땅 묻어부고 꿀에 앉아가 아빠, 이쁜 우리 아빠 자빠집니다. 자빠집니다. 뭐 유퉁이 성격이 와일드하다. 와일드 안 합니다. 더러운 인간들 보면 와일드하지. 저의 본명이 유순인데 순자가 순박할 순자입니다.
저는 책 보기 좋아하고 글쓰기 좋아하고 그림 그리기 좋아하고 생각하기 좋아하고 음악 듣는 거 좋아하고 그냥 혼자 노는 걸 좋아하는 아이였습니다. 지금도 똑같습니다. 나이 숫자만 늘어갈 뿐이지 마음은 똑같습니다. 우리 미미하고 같이 놀면은 우리 누나가 그럽니다. 우리 큰 누나 보인 선생 유은영, 우리 큰 누나가 그럽니다. 아이고, 둘이 노는 거 보면 미미가 누나 그때, 미미야, 미미 몇 살? 미미 7살이야. 얼마 전에도 그래. 미미는 7살. 아빠는 3살 알지? 네. 대답도 쿨하게 합니다. 여러분, 운전면허증 떨어지는 거 겁나가지고 평생 못 따는 바보로 인생을 살게 할까요? 떨어지면 어떻노? 떨어지는 것도 인생에 지가 지 유미미의 미미의 인생열차를 타고 하다가 만나는 잠깐의 찰나일 뿐입니다. 바람같이 스쳐 지나갑니다. 이 또한 지나가리, 그것 또한 지나갑니다. 도전을 두려워하는 자, 여러분, 꿈이 없는 자, 꿈이 없는 자, 육신은 살아있어도 영혼과 마음이 죽은 자입니다. 나는 우리 딸내미 내 DNA를 받아서 그렇습니다. 이 세상에 겸손하고 검소하고 봉사하는 그런 의미로 그렇게 저는 키우고 떠나는 게 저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너무 빠른 거 아이가? 빠른 거 아닙니다. 아닙니다. 떨어지면 어쩌노? 떨어지는 거는 당연하겠지요. 당연하겠지요. 그러나 피나는 연습을 하면은 우리 미미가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우리 미미 그런 거 겁내는 아이 아닙니다. 그 다음에 우리 미미에 대한 미래는, 미미를 어떻게 키울 겁니까? 이렇게 묻는 분들이 많거든요. 바로 싱어송라이터입니다. 그래서 저는 우리 미미 한국 올 때 6년 계획을 세웠거든요. 6년 계획. 왜? 미미가 만 11살이니까 6년 계획 만 10이고 한국 나이 18. 그러면 고등학교도 졸업 안 한 나이입니다. 그럼 어떻게? 만 6년을 어떻게? 3년은 교육이고 공부입니다. 그 3년 동안 우리 미미는 피아노와 드럼, 기타, 심지어는 지가 바이올린을 한다니까 바이올린도 배워라. 배워라. 어? 그리고 한국어. 이렇게 되면은 그때부터 나머지 3년은 온 세상을 돌아다니면서 버스킹과 미미 공연을 할 겁니다. 저는 그렇습니다. 저는 나훈아 선배님 같이 우리 미미를 키우고 싶습니다. 예. 저는 심수봉 선배님 같이 우리 미미를 키우고 싶습니다. 우리 미미 행사의 여왕 그거 안 맞습니다. 나훈아 선배님 행사 안 합니다. 심수봉 선배님 행사 안 합니다. 자기 콘서트에서 기타 치고 드럼 치고 북 치고 노래하십니다. 심수봉 선배님 피아노 치면서 노래하는 모습 여러분 얼마나 감동을 줍니까? 때로는 드럼을 치면서, 때로는 피아노를 치면서, 때로는 기타를 치면서 미미를 사랑하는 미미 팬들을 위한 미미의 콘서트를 하는, 그래서 전국에 대형 극장 같으면 더 좋겠지만 너의 시작은 미약하나 끝은 창대하리라. 예수님이 말씀하셨고 하느님의 말씀이 작은 소극장부터, 작은 소극장에서 장기 공연하면 되거든. 바로 팬들하고 응? 눈을 마주치면서, 그러면서 우리 미미에, 왜? 제가 연극 배우 아닙니까? 연극 배우가 소극장에서 연극을 할 때에 그 느끼는 카타르시스 여러분들 모릅니다. 모릅니다. 배우의 숨소리를 듣고 관객의 숨소리, 호흡, 아 지르는, 아주 작게 지르는 탄성, 크게 웃는 웃음을 먹으면서 하는 바로 그겁니다. 그래서 우리 미미 한 3년은, 예, 이제 앞으로 1년 지났으니까 앞으로 2년은 교육이고 이제 3년은 우리 미미의 3년 동안 공부했던 걸 가지고 미미의 콘서트를, 예, 계속 3년 동안, 그 다음에 그리고는 외국을 갑니다. 쿠바도 가서 쿠바의 음악, 프랑스에 가서 프랑스의 음악, 스페인 가서 스페인의 음악, 뭐 깐소네, 뭐 라틴 음악, 모든 걸 섭렵해야 됩니다. 딴 거 없습니다. 내가 그렇게 꼭 해야 되는 이유는 그렇게 해야 지하고 내하고 같이 여행을 댕기거든. 그리고 내년 6월달 초에 제가 그 김초딩 고모한테 제가 2년 전부터 그 매달 4만원씩 5구자 20만원이지. 제가 유럽 크루즈 여행을 하려고 적금같이 넣고 있거든요. 우리 미미하고 같이 선상 콘서트도 하고 우리 미미에게 유럽을 보여주려고. 그리고 이번 가을 되면은 일본, 또 날씨가 좀 선선하고 가을 되면 전 일본, 뭐 중국도 미미가 가보자는데 내가 갈 겁니다. 왜? 나는 가기 싫어요. 공기도 안 좋고 싫은데 가자. 지가 가보고 싶다 하니까 이것이 공부거든. 가자 하는 것이 뭡니까? 액션이거든. 행동이거든. 미스트롯 그건 뭐라고. 어? 또 다른 프로그램 또 나가면 됩니다. 지금 9월 달에 남해에서 이봉조 선생님, 그 뭐 노래대회 하는 거 제1회 우리 미미 그래서 무인도 연습 엄청나게 했습니다. 예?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또 우리 미미의 미래에 대해서는 제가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외국에 가서 한 3년 정도, 물론 왔다 갔다 하지. 왔다 갔다. 외국에 한 3개월 있다가, 쿠바 3개월 있다가 한국에 들어오고, 한국에 들어올 때는 또 콘서트 하고, 또 나가고. 근데 우리 미미의 동선은 여러분들이 다 압니다. 왜? 유퉁TV는 미미를 위해서 제가 만든 거거든요. 제 초창기 때, 구독자 10명, 20명 있을 때의 그 동영상을 DB 보면 나옵니다. 내가 유튜브를 하는 이유는 우리 미미 때문이다. 이 시불레기들이 제가 만든 글인데, 말인데 여러분, 시불시불 숨어서 비겁하게. 근데 나는 노출되어 있고, 숨어서 시불시불 씹는 인간들, 이것들, 그 다음에 레기, 인간 시래기 같은 거, 인간 세상에서 치아보야 될 이런 것들, 간첩 아닌 척하면서 간첩 생활하는 것들, 뺄갱이 아닌 척하면서 뺄갱이 짓 하는 것들, 국민의 세금 혈세 다 빨아먹는 저 양아치 거지 같은 것들, 이것들은 숨어서 설쩍설쩍 시비를 거는데 그거 나누면 안 됩니다. 그거 용서하면 안 됩니다. 나는 용서 못합니다. 물어 뜯어뿌야지. 그래서 언제든지 오라 이 말입니다. 근데 내가 결혼 많이 했지, 내가 간통을 많이 했나? 하긴 요즘 간통도 없어졌다대. 응? 무슨 결혼 많이 한 걸 갖고 오만 지랄 연병을 다 하고. 나는 사람 바꾸는 거 싫어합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내 부인하고 세 번 이혼했습니다. 첫 번째 부인하고만 세 번 이혼했습니다. 그럼 총 8번이니까 뭐 사람 5명밖에 안 돼. 저거는 앞집에 숨가놓고 뒷집에 숨가놓고, 또 반지하에 숨가놓고 옥상에 숨가놓고 오만 별지랄 연병을 다 하더만 이 개 거지 같은 시불레기더라. 걱정하지 마이소. 그 다음에 현재 건강은 또 묻는 분이 계시는데 미미 오고 좋아졌습니다. 미미 오고. 첫째, 누워있는 시간. 미미 오기 전에 누워있는 시간이 24시간 중에 거진한 11, 4시간? 예. 요즘은 내가 누워있으면 안 됩니다. 뭐 이렇든 저렇든 아침에는 집밥을 해먹여야 돼요. 뭐 집밥 해먹이려고 하면 시장 봐야 되지, 따듬어야 되지, 먹고 나면 치워야 되지. 뭐 치우는 거는 우리 미미가 치워줍니다. 요새. 예, 잘합니다. 건강이야. 건강 5분에 <clears throat> 폐 사진도 기침 감기가 너무 심하게 와 찍었는데 별 이상이 없네요. 없고 당뇨입니다. 당뇨로 인해가 합병증으로 지금 눈 하나가 예, 잘 안 보입니다. 그래도 한쪽 눈으로 살아갈 수 있고, 나이 먹으면 먹을수록 이렇게 아픈 것도 저는 인생의 훈장이라 생각합니다. 이 주름살 하나하나 이거 계급장입니다. 인생 계급장이거든. 그렇습니다.
그리고 뭐 맨 마지막으로 유튜브에서 욕 좀 안 하면 좋겠습니다. 내가 늘 욕합니까? 욕 안 합니다. 시블레기들이 시비 걸면 그때는 탁 터지지. 시비 안 걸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우리 그 식구들한테 딱 덕담하시는 분들 들어오지 바로 제가 있지. 계산 없습니다. 마음이 시키는 대로 스패너 줍니다. 그 스패너를 받은 분들은, 스패너 받은 분들은 덕담을 하시는 분들이거든. 근데 스패너를 받고도 이상하게 겐세이 지기고 깽판 지기고 아스바리 걸고 허리띠 잡고 하는 것들, 그것들은 내가 또 정리 안 하면 안 됩니다. 같은 스패너들끼리는 정리가 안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아마 전 세계 유튜브 중에 악플이 제일 작은 유튜브. 그래서 제가 지금 구독자가 늦은 겁니다. 근데 구독자 늦어도 지금 9만 명 넘어가 10만 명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근데 저는 10만 명, 20만 명 이게 제 목표가 아닙니다. 저는 늘 그러지만 100명만 똘똘 뭉칠 수 있는, 100명만 소통되는 우리 미미의 가족이 있다면 저는 마음 편하게 하늘로 갈 수 있습니다. 1000명 머리 아픕니다. 10,000명 머리 아픕니다. 지금 제가 대충 계산해도 한 30명, 예, 30명의 우리 미미의 정말 이 찐팬이라는 말로는 모자랍니다. 정말 가족 같은. 뭐 여러분 아는 제루니아 고모, 감사 고모, 뭐 우리 위현주 고모, 우리 뭐 백엄성 고모, 나오미 큰 고모, 미국의 이경 고모, 얼굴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미 마음으로 다 나눠 먹거든. 생각으로 나눠 먹는 게 아니고. 나는 댓글을 체크하면서 꼭꼭 1년 전에는 카나다에 있는 마리아 천님, 그리고 코로나 때도 근 2년을 갖다가 그분이 보내는 댓글에 제가 그 힘과 용기를 얻고 이겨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덕담 사람 살리고 악담 사람 죽이고 긍정.